안녕하세요, 쏘잉맘입니다. 오늘도 펭수 파우치 만들기 해볼게요. 오늘은 조금 더 어려운 버전이에요. 먼저 준비물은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준비해 주시면 돼요. 천 잘라서 준비해 주시는데요. 천 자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종이에 얼굴 그려서 그 종이를 잘라서 천에 대고 그려주세요. 밑면은 14cm이고요. 높이는 12.5cm로 했습니다. 총 2개 그려주세요. 앞쪽 면, 뒤쪽 면, 그러니까 앞쪽 파우치에서 앞쪽, 뒤쪽. 그리고 밑면도 그려주시는데요. 가로 24cm이고요. 세로 2cm로 했습니다. 펭수 얼굴 조금 더 크게 하셨으면은 여기 이것도 크기가 달라지겠죠? 얼굴 각 부분을 칼로 잘 잘라주세요. 천 위에 대고 얼굴과 입, 그리고 화면은 보이지 않지만 눈과 볼터치도 전부 그려주세요. 입 속을 고정하신 후에 홈질로 달아줍니다. 위에 입이 덮일 거기 때문에 홈질한 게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홈질로 달아주거든요. 홈질로 달아주신 후에요. 혓바닥은 아랫부분은 마찬가지로 입술, 노란색 입술에 가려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홈질로 해주시고, 윗부분은 입이 살짝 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보이기 때문에 공구르기로 잘 바느질 해줍니다. 입술 바느질하기 쉽게 가위질 하신 후에 그 그림에 맞춰서 잘 고정하신 후에 공구르기로 달아줍니다.
눈은 동그랗잖아요. 이렇게 동그란 것들은요, 먼저 그 시접 부분을 홈질하신 후에요. 동그란 종이를 안에 넣고 실을 쑥 잡아당겨요. 그래서 동그랗게 만드신 후에 다림질을 하시고 종이를 빼주세요. 그러면 동그란 모양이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그거를 그림에 잘 맞추신 후에 잘 고정하신 후에 공구르기로 달아줍니다. 동그란 것들은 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눈도 그렇고 볼터치도 그렇고. 얼굴을 달아줄게요. 검정색 천에 얼굴 달 부분을 그려주신 후에요. 잘 맞춰서 고정하시고 마찬가지로 공구르기로 얼굴을 달아줍니다. 얼굴을 다 다신 후에 뒤집으셔서요. 솜을 대고 시침질로 고정해주세요. 눈알을 달아주시는데요. 쏘잉맘은 검정색 구슬로 눈알을 달아주었어요. 그런데 다 하고 나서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검정색 실로 술을 놓았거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돼요. 검정색 구슬 달아주셔도 되고 술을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퀼팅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조금 작아서 어렵겠지만 퀼팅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콧구멍은 너무 작아서 쏘잉맘은 술을 놓았습니다.
얼굴 부분은 완성이 됐어요. 안감천을 놓으시고요. 얼굴을 마주보게 놓아주세요. 핀으로 고정하신 후에 밑에 창구멍을 남기고 홈질 해줍니다. 솜 테두리 따라서 홈질 해주시고요. 뒤집어주세요. 창구멍이 있으니까 뒤집으실 수 있죠? 뒤집어 주신 후에 창구멍을 막아주시는데 공구르기로 창구멍 막아줍니다. 이제 앞쪽 면은 퀼팅만 해주면 다 끝나요. 이어진 부분, 그러니까 입 이어진 부분, 눈 이어진 부분, 볼터치 이어진 부분 모두 퀼팅 해줍니다. 뒷판도 앞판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고정 후에 창구멍 내고 바느질 후에 뒤집어 주시고 창구멍 공구르기로 막아주시고, 그리고 다 하시면은 원하는 모양으로 그리신 후에 퀼팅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앞판과 뒷판, 밑판 이어주는 일이 남았어요. 이어주실 때는요, 반 접으셔서 한가운데를 표시해주세요. 앞판도 그렇고 뒷판, 밑판 전부 다 한가운데 표시해주신 후에 모두 공구르기로 잘 맞추셔서 공구르기로 이어줍니다.
뒤집으셔서도요, 모두 공구르기 해주세요. 연결된 부분 전부 다 공구르기 해줍니다. 지퍼를 고정하신 후에 안감 천과 솜을 떠주듯이 박음질로 달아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펭수, 뒤집었을 때 펭수 보이는 부분 천은 바느질이 되지 않고요. 안감천과 지퍼와 솜만 떠주듯이 박음질로 지퍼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안쪽에 지퍼가 잘 고정이 된 후에 뒤집으셔서요. 겉감과 자크를 공구르기로 바느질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이 남았어요. 헤드셋 다는 건데요. 빨간 부분은 앞에 했던 눈 다는 거나 아니면 볼터치 다는 과정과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달아주신 후에 단추를 안에다가 넣어서 고정하시고, 그리고 지퍼 양쪽에 예쁘지 않게 이렇게 지금 마무리돼 있잖아요. 그 부분에 헤드셋 달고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펭수 파우치 만들기 2탄 끝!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팽빠!